유튜브 찍듯이 하라고.
내가 안 찍어서.
<laughs> 야, 그거 맨 앞에 캠 그거 소니캠? 그거 들어가는 거 뭐냐?
응.
광고야?
소니에서 그날 찍은 영상을 모아가지고 하이라이트 편집을 자동으로 해줘.
어, 후원? 아, 그래?
응. 액션캠에서. 재밌어. 그냥 애들 데리고 어디 놀러 갔다 오면 다 찍잖아. 그날 찍은 거 그냥 다 선택해가지고 하이라이트 영상 만들기 하면 자동으로 지가 만들어. 막 이렇게 좀 그게 이제 막 속도나 이런 거를 카메라가 저장을 다 한단 말이야.
그거 신기하긴 신기하던데?
응.
아, 걔 편집을 따로 한 게 아니었구나, 그러면.
응. 근데 그 박자에 맞춰서 탁탁 지가 해.
봤지? 내가 구독자라고.
응.
어? 찐 구독자라고. 봤지?
응. 야, 근데 이거 너무 못 따라가겠다.
섬세하게 알아볼 수 있다고, 그런 거. 아니, 갑자기 인트로에 뭐 없던 게 생겼어.
응. 응.
아, 근데 킥은 확실히 잘 맞아.
응.
아, 나 그 시절 중거리 때는 백 퍼센트 들어갔다 싶었는데. 얹혀가지고 발에, 씨.
아까 나 분명히 프리킥 내가 하나 찼잖아.
어.
감아 찼는데 안 감기더라고. 쭉 나가, 공이.
그래갖고 후리는 건 좋더라고, 좋기는.
그리고 확실히 풋살보다 안 미끄러져.
그 프리, 프리킥도 확실히 그 내가 그 뭐지, 감으려고 통 넘기려고 찬 건데, 그렇게 간 거야. 등 넘겨서.
응.
준수 저 새끼 그래도 매주 공차더니 좀 간결해졌어.
누구?
성우.
음,
쟤 팀 만들었거든, 친구들끼리.
음, 음,
그러니까 토요일 팀으로.
음.
그래가지고.
너무 못 맞았어.
누구? 성우?
터치나 이런 거는 되게 좋아졌다.
누구 성우? 나 매주 찼어.
음,
진짜 한 번도 안 빠지고 평, 한 일주일에 두 번씩 했어. 저 젊은 애들 얼마나 혈기왕성하겠어. 우리 나 소울 처음 만들었을 때 나이인데?
음, 음.
스물네 살.
줘야 돼.
쫙 빼! 조금씩까지 빼! 오케이, good, good, good. 내려오자, 내려오자. 여기 빠른 친구 하나 잡아야 돼, 여기. 십이 번. 십이 번. 오케이, good. 성현!
다음 거에 캐수 없으면 또 차이 많이 나고. 가자. 아, 매주 주말마다 치아, 어제도 신경치료하고 왔는데 진짜 너무 힘들어.
치아? 너 치과 어디 다니냐?
집 앞에. 안 돼. 말, 말 어떻게 하는 거야.
나는 치과 다 치과 나 임플란트 했잖아, 최근에 두 개. 나 치과 다니면서 아프는 게 하나도 없었어.
진짜 졸라 아파.
그러니까는 치과를 잘 찾아가야 돼. 그 치과가 통증 없이 쾌적하게 치료하는 게 그 치과의 기술이라고 홍보하는 치과거든? 나는 일산으로 간단 말이야.
아니, 그래서, 꼬탱, 꼬탱이, 꼬탱도 임플란트 세 개인가 네 개 했거든?
응,
그래갖고 이 새끼한테 물어봤어. 근데 걔도 똑같은 얘기 하더라.
응, 응. 자, 나 임플란트 하면서 그날 마취 풀리면서 붓기 있어서 조금 아팠던 거 빼고 한 번도 안 아팠어.
근데 너 염증 있었어?
염증 없었지?
난 염증 있어서 아프대.
응. 그럴 수 있지.
그러니까 이게 임플란트 한 이 치아가 뭐냐면 그 뭐지?
응, 응,
금니를 했었는데 스물다섯 살인가?
응, 응, 응.
그때 나 안성 있을 때 그때 했었는데 그게 그 안에가 염증이 꽉 차가지고 어, 안에가 염증이 꽉 찼대 잇몸에.
썩은 거지. 응.
그래갖고 그걸 긁어내는 게 진짜 존나 아파.
응.
다른 거보다. 그 사랑니 빼고 하나 신경치료 하나 임플란트. 이걸 두 개 뺐어. 아, 지난주에.
토요일마다 가는 거야, 그럼?
어. 평일날은 시간이 없으니까.
회사 근처로 가. 그게 낫지.
흘려 흘려 흘려. 뒤에 있다, 뒤에. 뒤로. 뒤에 바로 뒤에. 아유 까비.
실수만 안 하면 돼, 사실. 저런 큰 실수만 안 하면. 아, 이거는 확 뒤가, 뒤가 안 그러네.
응.
아, 이거 뒤가 이렇게 좀 빡빡해.
내 건 안 그래.
그래갖고 오늘 그 밴드 지금 붙이고 왔는데 좀 이렇게 물집 방지 밴드?
응.
그걸 뒤꿈치 붙이고 오니까 괜찮긴 괜찮네.
나 하나도 안 아파. 개편해. 감각이 약간 다를 뿐.
어색해.
응.
약간 그러니까 차던 대로 차다가 하면 이- 약간 어색하니까. 좀 앞으로 주지 이럴 때. 전환! 나이스! 저 아저씨 팀 진짜 졸라 많이 뛰어.
음.
한, 한 네, 네 개 뛰는 것 같은데? <laughs> 세네 개?
음.
근데 뭐 메인 팀은 있고 용병으로 뛰겠지만
음.
하도 몇 년 동안 하도 상대편에서 많이 만나니까 세네 개 팀 뛰니까 여기서 오랜만에 보고 인사했어. 어? <laughs> 그래갖고 되게 오랜만에 친구 만나는 것처럼.
끝까지 수비 안 해.
응?
끝까지 수비 안 해.
끝까지 수비한다고?
수비 안 한다고.
누구? 지웅이?
음.
절대 안 해. 자기 그 공격.
나 벌써 어페인팅 지금 한 세 번 썼어. 왜냐면 이 아마추어에서는 다 멈추거든. 나만 보고. <laughs> 그래서 뭔지 알지?
사이드에서 받아줘야 돼, 사이드에서.
누가 주려다가
공 달래.
십 분밖에 안 됐네.
사이드 봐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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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대자, 머리 좀.
가운데 봐, 그냥 가운데 무조건.
됐어 됐어. 오케이, good.